일요일 오전에 표고 선별 중입니다.
응?
십칠 점 삼 킬로그램. 상중하.
뭐가? 장갑?
안녕하세요. 일일 오전 열 시 삼 분 표고하우스 십이 점 이 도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표고, 어, 본격적인 수확에 들어갔습니다. 짠. 오전 열 시 십오 분 표고하우스 전경입니다. 오전에 일 차 작업했고요. 선별해서 상중하 크기 조절해서, 어, 바구니에 담았고요. 또 이따가 점심에 나올 버섯이 있고, 또 오후 늦게 다섯 시께 또 나올 버섯이 또 있을 겁니다. 예. 시간대별로 이렇게 많이 났지만, 어, 크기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표고를 따야 되니까, 예, 막 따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알프스의 소녀 같으신 분이 격려 방문을 오셨습니다. 오전부터 칼도 있고 거저 꽃놀이 가는 컨셉이죠. 네.
요게 문제야. 서로 부딪히는 게 문제야, 이게. 이게 매일 작업이 이게 따는 게 작업이 아니라 부딪히는 거 챙기는 거야. 몇 시야? 밥을 해야지.
운동 하나로 맞습니다. 와, 처음 봤는데 엄청 크네요. 이게 가시 다 폈어요. 예. 몇 그램에 백 그램? 이천팔백십이 원. 예? 어, 구백구십구 원. 어, 오늘 식구들 먹을 삼겹살을 좀 사러 왔어요. 어, 괜찮아요. 어, 어, 대표. 빨리 빨리 먹어, 진짜. 성격 받으면. 예. 한 번만 사도 되지 않을까요? 어, 네, 두 번.
보고,
이제 물벼락 맞아가면서 작업을 해서 물을 주지 않아도, 직접 주지 않아도 위에서 이제 물이 떨어지면서 표고목에, 종균한 표고목에 이렇게 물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촉촉하게. 네.
볶아. 그래갖고 끓이면 훨씬 깊어.
아, 아, 그래.
여기 육수 내갖고 왔잖아.
아, 그래서, 어, 김치찌개를 하는 거구만. 어,
거기는 주생은 맹물로 끓이잖아. 맹물로 그냥 푹 집어넣어갖고 끓이니까 맛있어.
예, 아,
좋은 거 뽑아다 보면 되지 뭐.
예.
대파 먹으면 쪽파 필요 없어.
지금 대파 손질 중입니다.
맛이 아니고 톱이야, 톱이야, 톱.
아, 자연농장에도 아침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봄꽃이 피고 있네요. 예. 저 위에는 어머님 하우스입니다. 일 일 오전 열한 시 십팔 분 표고하우스 십삼 점 구 도씨. 오후 네 시부터는 다시 이 차 표고를 딸 예정입니다. 도?
톳!
톳.
시옷 톳!
응.
초장?
어, 이게 어떻게 자연밥상이냐고. 와, 미치겠네요.
초장.
괜찮아요?
뭐라 했어?
젓가락이 왜 이렇게 모질해?
아니, 요 속에 안 들었어?
이렇게 잘 먹어도 되는 거요? 와, 이거 불법이다, 불법.
어.
기름에 녹는다.
응.
어. 어울렸을 때, 얘 약, 아니, 효과가 훨씬 극대화되는 게.
지용성, 불용성, 수용성.
응.
네. 일 일 오후 한 시 오십칠 분 표고하우스 십오 점 구 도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짠짠짠.
어, 오늘 오후 네 시부터는 이 차 표고 수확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오늘은 일 차 오전에 다 끝냈고요. 이 차 해서 출하까지 오늘 진행되고요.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일 오후 세 시 삼십팔 분 표고하우스. 그러니까 표고를 수확하다 보니까 나는 배지에만 표고가 자라고 그렇지 않는 곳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많이 성장한 표고 위주로 배지를 뒤집기 하고 있습니다. 음, 뒤집는 이유는 이쁜 모양으로 잘 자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예. 간격 사이로 많이 자랐지만 애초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손가락 마디 간격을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제 기온을 꾸준히 유지를 해도 표고하우스 실내 온도가 일정하지 않은지 아니면 어, 이 안에서의 기온차가 편차가 심했는지 아니면 배지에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 나는 시기는 똑같은데 성장하는 발달 시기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일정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은 잘 폈는데 어디냐, 이렇게 좀 이렇게 밑에서 자라다 보면 눌릴 수가 있어요. 배, 어, 표고가 눌리면 살짝만 눌려도 모양이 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이 차 작업을 위해서 오후 네 시부터는 표고 이 차 수확에 들어가면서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배지가 있, 있다고 치면 지금 세 개의 배지는 배지의 표고는 성장률이 좀 저하됐고 그 여섯 개 배지 중에 또 세 개의 배지는 성장률이 높은 것이죠.
이상하게도. 예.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을 관심 있게 봐주면서 표고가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여건을 개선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사실 뭐 이것도 따지면 간격으로 말하면 떼내야 되는데, 어, 이 고남산 기온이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무조건 간격을 유지하는 것도 어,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요만큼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배지 간격을 떼내면 그만큼의 성장이 똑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일정하게 성장되지 않고 있다라는 단점을 저희가 파악하게 됐습니다. 애초에 저희가 배울 때는 어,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간격을 유지하라고 했는데 일정한 성장률을 유지하지 못하다 보니까 어, 저희에게 가르침을 주신 분들의 그 어떠한 교육 매뉴얼을 저희가 지금 어기면서 한번 키우고 있습니다. 야, 진짜 고민되는 게 많네요. 진짜 고민되는 게 많네요. 이걸 봤을 때 가운데를 제거하자니 너무 이쁘게 잘 자랐고, 왼쪽에 있는 놈을 제거하자니 또 이쪽에 오른쪽 게 또 자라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이 고남산 기온이 유지가 안 되다 보니까 무조건 쳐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성장해 있더라도 실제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성장이 빨라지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간격을 유지한다고 치다 보면 서로 모든 게 이게 상품 가치를 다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쉽지 않습니다. 고민 끝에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걸 제거했습니다. 일 일 오후 네 시 이 분 바래봉입니다. 네. 짜잔. 저기 정도가 그리봉인 것 같아요.
안녕. 딱 네 시 넘으니까 이놈들이 밥 달라고 울어댑니다. 네. 겁쟁이. 이 새끼야, 이거 먹으러 오란 게 뿔도 달려갖고. 항상 소밥은 순놈 위주로 준답니다. 이 암놈들은 마지막에. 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 표고하우스 십사 점 칠 도. 아, 오전에 따고, 오후 이십 분 맞고, 다시 이거 다섯 개, 다섯 개. 아, 오전보다는 크기가 좀 딸리지만, 엄청나게 싸운다. 이런 거 다섯 개, 다섯 개.
큰거 어디 때?
십칠 점 사일 킬로그램.
이제는 그 큰 게 안 나올 거야.
안 나온다고?
선별 중입니다, 지금.
얘도 달아봐봐 한번.
또는 마이너 마이너 내가 예전에 선별하면서 내가 싹 걔네 내 네 개.
어?
선별하면서 계려내야 되니까.
어디를 또 선별하면서.
오늘 한 열 박스,
아니 이게 많이 담아요.
요거에 열 박스 정도를 땄어요.
목장
선별 중입니다, 지금 선별. 아, 이것은 선별이 다 끝나고, 예, 예, 예.
안 눌러지게 이제 만든 거야. 위에서 박스를 정했을 때 눌러주지 마라.
배송하는 과정에서 표고 상하지 않게 이렇게 조절하고 있습니다.
눌러주지 말라고.
뭐요?
아, 옛날에 만 원, 만 원 나오면
표고가 오십팔 킬로그램. 이거 얼마예요?
아, 만 원 나와, 만 원 나오면 오천 원 이거.
음.
만 원 나오면 안 주잖아.
예, 출고입니다, 출고. 출하.
여기 한번 받았어. 근데 그거 기대지 말고 기대하고 생각하니까 오천 원만 나와도 지금 토요일 날 많이 나오잖아. 그거 토요일 날 어, 하고 토요일 날 하고 같이 가야 된다는 거야. 계속 계속 하고 생각하고 그럼 아니 우리 평일 날 그만하지 마. 주말에 못 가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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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몰래.
응, 홍대요. 응. 오십팔 킬로그램.
오십팔 킬로그램 들이 십팔 킬로그램, 이십일 킬로그램. 아니, 팩 한번 더 들어가. 잠시만 시작.